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장 매물 브리핑 청춘 이종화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순서 물건번호 공구이팔 다시 봉명토지입니다. 공구이팔 다시 봉명토지로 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봉명리 고라데이 맨 끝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고요. 광활한 국유림 발교산자락 아래에 자리 잡은 자, 청정한 토지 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산골 전원주택 용지로 귀산 귀촌 용지로 해서 소개를 드리겠고요. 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토지 면적 삼천백육십칠 제곱미터, 자, 구백오십팔 평인데 자, 전체적으로 면적이 천 평 가까이 되다 보니까 매매가 좀 쉽지 않아서 매도인분께서 고심 끝에 세 필지로 분할을 해서 매매를 하는 아담한 토지입니다. 자, 분할하는 토지 면적 구백구십삼 제곱미터, 자, 삼백 평의 토지가 되겠고요. 매매가는 자, 이십오만 원 평당가로 해서 정찰 매매 칠천오백만 원, 칠천오백만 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산골이긴 하지만 콘크리트 포장 도로에 바로 접해져 있고요. 자, 마을 상수도가 이곳까지 인입이 됐습니다. 자, 이 길로 저 위쪽에 기와집이 한 채 한 백여 미터 위쪽으로 조망이 되고 있는데요. 맨 마지막 끝집입니다. 끝집. 자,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맑은 계곡이 졸졸졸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자, 그 옆으로 해서 자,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임도길이 콘크리트 포장이 일부 돼가지고 임도길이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청정한 산골인데요. 새가 울고 아, 공기가 아주 청정한 산골입니다. 삼면이 숲으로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아주 청정한 산골. 자, 포장도로 접하고 군유림과 접하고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자, 한적하고 평화로운 산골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자, 건강생활, 자, 넉넉한 산골살이 생활에 적합한 토지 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해발 고도는 예, 대략적으로 해서 자, 오백 고지 정도 되겠고요. 자, 오늘 매매하는 토지 현장 위치입니다. 나무가 좀 많이 적재되어 있는 비닐하우스가 한 동이 있는데요. 이 비닐하우스는 철거를 할 예정이고요. 현재 매매하는 토지 내에 자, 복분자 그리고 아로니아하고 블루베리가 현재 식재되어 있습니다. 저 끝까지가 토지 구백오십팔 평인데 그 중에서 앞에 토지, 물론 저 맨 끝에 있는 토지도 매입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현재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현재 복분자가 심어져 있는 이 부분, 앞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계곡 쪽으로 해서 사 미터 도로 남겨놓고, 자, 우측편으로 해서 부정형 사각형 형태로 된 평지로 되어진 밭 한 필지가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삼백 평. 자, 아카시아 나무 숲이 옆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자, 입구 쪽은 완경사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급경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서류를 보니까 횡성 군유림으로 되어진 군유지 임야가 본 매물지 토지와 접해져 있습니다. 자, 계곡에서 양수기로 끌어온 물을 가지고 현재 농사를 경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경계면 앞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망이 쳐 있습니다. 자, 특별하게 평탄공사라든지 토목공사 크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매도인분께서 아주 오래전에 자, 울퉁불퉁했던 경사가 있던 밭을 평탄 작업을 해서 평지로 만들어 놨고요. 자, 개략적으로 봐서 여기 정도까지 되겠습니다. 좀 무가 아주 농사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배추도 있고요, 콩도 있고 중간중간 호박도 심으셨고요. 저 앞에 복분자가 있는 부분, 제 차가 서 있는 부분까지 해서 삼백 평의 토지입니다. 자, 우측으로는 군유림, 아래쪽으로는 국가 하천 일급수 계곡이 접해져 흐르고요. 예, 법면 부분으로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 경사가 좀 많네요. 바위돌이 아주 많이 있는 졸졸졸 흐르는 계곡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쪽 방향이 정남향이 되겠는데, 예, 동쪽 방향과 서쪽 방향으로 이렇게 산이 접해져 있고, 남쪽 방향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예, 탁 트인 시야가 이렇게 확보되어 있는데, 중간쯤 오니까 이 전망이 나오네요. 예, 첩첩 산중입니다. 한 폭의 산수화가 앞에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전망 좋은 위치로 구입을 하신다면 맨 안쪽, 단풍나무가 서 있는 맨 안쪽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사 미터 폭 도로를 남기고 매매를 하는데 도로 지분으로 건축허가가 돼야 되니까요. 예, 지분을 드리고요. 요 앞쪽이 하천부지인데 하천부지가 일부 사용도 할 수 있겠는데 법면이 예, 좀 경사가 있어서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요 아래쪽으로 산골 주택이 세 동 예, 들어와 있는데 예, 대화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골을 따라서 형성된 예, 산골 마을입니다. 쭉 해서 저 아래쪽에 몇백 미터 내려가시면 펜션도 있고요. 예, 청일에서는 가장 크고 유명하고 넓은 오토 캠핑장까지 구비되어 있는 온세미로 펜션이 이 근처에 오 분 거리에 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본 물건 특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군유림이 접해져 있고요. 두 번째는 맑은 계곡이 본토지 옆으로 해서 흐르고 있고, 또 포장도로가 본토지와 맞물려 접해져 있습니다. 자, 주변 환경이 청정하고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화면에 보시는 높은 봉우리 발교산입니다. 옆쪽으로 등산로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주변 환경 청정하고 공기 좋고 산세 수려하고 전망도 좋고, 자, 민심 넉넉한 고라데이 산골마을의 토지 오늘 두 번째 물건으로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봉명리 해발 오백 고지 청정 산골마을 고라데이 막장에 위치하고 있는, 자, 분할해서 매매하는 토지 구백구십삼 제곱미터 삼백 평, 자, 계획관리지역의 바람필지 확정 매매가로 해서 칠천오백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빠트린 게 있네요. 예, 전기 가능하시고 전화 가능하시고요. 휴대폰도 잘 터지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자, 마을 상수도가 자, 기와지까지 올라갔는데 마을 상수도 예, 집을 지으신다면 상수도 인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즐거운 마음으로 예, 산책한다는 기분으로 해서 가볍게 답사해 보시고 산골에서의 건강한 산골살이 생활, 생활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